한국에서 외국인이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에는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. 여기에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. 1. 영어 강사. 한국에서 외국어 교육에 관심이 있는 외국인은 영어 강사로 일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학원이나 어학원에서 외국어 강사를 채용하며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. 2. 서빙 및 주방 보조. 레스토랑, 카페, 바 등에서 서빙이나 주방 보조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있으며 외국어 능력이 요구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3. 번역 및 통역. 외국어에 능통한 외국인은 번역이나 통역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. 번역회사, 국제회의, 이벤트 등에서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4. IT 기술 지원. IT 분야에서 경험이 있는 외국인은 소프트웨어 개발, 웹 디자인, IT 기술 지원 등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에서 외국인 인력을 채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5. 모델 또는 배우. 외모나 연기력에 자신 있는 경우 모델 또는 배우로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. 영화, 드라마, 광고 등에서 외국인 모델이나 배우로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6. 관광 가이드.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관광지나 문화를 안내하는 관광 가이드로 일할 수 있습니다. 관광회사나 여행사에서 외국어 능력과 관광에 대한 지식이 요구됩니다. 이 외에도 외국인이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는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외국인이 아르바이트를 할 때는 체류 자격, 법적 제한, 언어 능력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. 적합한 아르바이트를 찾기 위해서는 한국에서의 체류 상황과 관련 법규를 확인하고 해당 분야에서 요구되는 자격과 능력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